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증시의 또 다른 축 코스닥 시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출범한 지 어느덧 삼십 년을 바라보고 있지만 요즘 코스닥의 존재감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 정부와 한국거래소가 내놓은 ABCD 특례상장 방안, 이게 과연 코스닥의 부활 카드가 될 수 있을까요? 코스닥은 천구백구십육 년 나스닥을 모델로 만들어진 중소벤처기업 중심의 시장입니다. 당시에는 기술혁신 기업들의 자금 조달 창구로 큰 기대를 받았죠. 하지만 지금 코스닥 지수는 구백 선대, 출범 당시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코스피는 사천 선을 넘나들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자금이 모두 코스피로 향하면서 코스닥은 사실상 개인 투자자 중심 시장으로 남게 됐습니다. 게다가 상위 기업 대부분이 바이오나 이차전지처럼 일부 업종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시장 전체의 체력이 약하다 보니 기관과 외국인에게는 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코스닥은 여전히 중소기업과 벤처를 위한 시장이지만 실제로는 자금 회수가 어려운 구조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공시 투명성이나 지배구조가 미흡하다는 평가도 있고요. 결국 코스닥은 혁신의 출발점은 되지만 투자의 종착지로는 외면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흐름을 바꾸기 위해 한국거래소가 내놓은 것이 바로 ABCD 육성 방안, 일명 ABCD 특례상장 제도입니다. 여기서 A는 에이아이 또는 항공우주, B는 바이오, C는 반도체와 자동차, D는 방위산업을 뜻합니다. 즉, 미래 성장 동력을 이끌 핵심 네 개 산업을 중심으로 상장 문턱을 낮춰주겠다는 구상입니다. 기술력과 성장성이 있는 기업이라면 재무 요건이 다소 부족하더라도 상장을 허용하겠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제도가 성공한다면 혁신 기업들이 코스닥을 통해 조기 자금 조달에 나설 수 있고 시장 내 신뢰와 유동성도 되살릴 수 있을 겁니다. 코스닥이 다시 성장기업의 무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열리는 것이죠. 하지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상장 기업의 기술력이 실제로 입증되어야 하고, 둘째, 공시와 지배구조가 강화되어야 하며, 셋째, 기관과 외국인의 참여를 이끌 수 있는 시장 매력이 필요합니다. 이 중 하나라도 빠지면 ABCD 상장은 단순한 제도 개편에 그칠 수 있습니다. 삼십 년을 앞둔 코스닥, 이제는 단순한 벤처의 놀이터가 아니라 진짜 혁신의 자금 시장으로 거듭나야 할 때입니다. ABCD 전략이 그 첫 단추가 될 수 있을지 그 결과는 앞으로 몇 년 안에 분명히 드러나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